됐다. 하우예! 안녕하세요. 다 보고 왔죠? 밥도 먹었고요. 다 보고 왔습니다. 나나나나나나나 라라라라라라. 아니, 노래 엄청 어렵던데? 노래 좋아요. 아니 진짜 좋더라고요. 나 약간 그런 감성 좋아하잖아. 알잖아. 나 약간 여우비 이런 감성 좋아하는 거 알잖아. 근데 진짜 좋아하는 느낌이었어요. 그 뭔가 아련아련하면서 서사가 있으면서 그런 느낌.
혹시 또 울었니?
살짝 울었어요. 선배가 노래하면서 울음 터질 때 나도 <laughs> 울었어. 아니 노래 들으면서 와 좋다 이러는데 갑자기 선배가 아 잠깐만 이러면서 하시는 거야. 그래서 아 왜 그래 왜 그래 이러면서 보다가 눈물 때문에 노래를 못 이으실 때 나도 눈물이 터져버렸어. 에휴, 슬프잖아. 들어오자마자.
구독해주지 않을래? 아? 구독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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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